자, 조동사인데, 뭐, 중3 조동사 하는데, 뭐, must나 뭐, can이나 뭐, may나 이런 기본적인 조동사는 다 알고, 익히 뭐, 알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조동사는 그래도 조금 뭐, 참고해서 조심해서 봐야 될 거 몇 개만 보겠어요. 여기 지금 had better라는 조동사, would rather 이런 조동사, 이런 조동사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중3이나 고등학생들도 한 번도 본 적 없다고, 모른다고 하는 애들 많죠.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좋다라고 해서 상대방에게 어떤 강한 충고나 권고를 나타내는 말. 보통 줄여서 you'd better, you had를 줄여서 you'd better 이렇게 많이 나타내기도 하죠. 그래서 had better가 조동사예요, 조동사. 조동사니까 뒤에 당연히 동사 원형 오겠죠. You'd better leave now. 지금 leave. 출발하는 게 떠나는 게 낫겠다는 거. 아니면 you miss the bus. 버스를 놓칠 거다고. 그래서 had better 같은 조동사도 아, 이런 것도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면 안 돼. 꼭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would rather라는 말, 차라리 뭐 하는 편이 낫겠다 해서 뭔가 이 선호하는 표현을 나타내고, 이게 would better, 이게 조동사, 부정, 이게 조동사니까 부정형은 당연히 would rather에 not을 쓰겠죠. 근데 조심해서 봐야 될 건 요거, 요 표현. Would rather A than B. 요 표현도 잘 나와요. 그 B 하느니 차라리 A 하겠다는 소리. 그래서 I would rather play soccer than watch TV. 내가 TV를 그냥 보느니 play soccer, 축구를 하는 게 낫겠다라고. 그래서 would rather A than B. 요 표현도 꼭 잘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had better라는 조동사, 그리고 would rather라는 조동사, 특히 would rather A than B 이렇게 쓰는 거 잘 보라고. Had better는 밑에 보면 어떤 경고나 위협의 의미로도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호의적으로 쓸 때는 뭐 호의의 뜻이나 아니면 충고할 때는 had better보다는 오히려 should를 쓰는 게 낫다, 바람직하다. 이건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되고, 어쨌든 had better가 뭐뭐 하는 게 낫다라고 해서 어떤 강한 충고나 권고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틀리면 고쳐서 어법에 맞게 고쳐라. 너는 지금 자는 게 낫겠다. Woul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겠다. 지금 뭐뭐 하는 게 낫겠다. 지금 뭐뭐 하는 게 낫겠다 하면 had better 써야죠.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다. Would rather는 아까 보다시피 뭐라 그랬어요? Would rather는 선택의 상황에서 뭐 하는 편이 낫다 해서 I would rather go to sleep. 나는 잠을 자러 가는 게 낫겠다고. 이 영화 너무 boring, 지루하다고. 그러니까 선택의 상황에서 뭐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고 쓰는 표현이고, had better는 상대방의 어떤 강한 어떤 권고나 또는 충고를 해주는 말. 그 지금 잠을 자는 게 낫겠다라고 어떤 충고나 이런 게 해주는 거야. Would rather가 아니고 had better. You had better go to bed now. 이렇게 하는 거고. 우리는 내일 하이킹을 가지 않는 편이 낫겠다. 내일 하이킹을 가지 않는 편이 낫겠다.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뭐 would rather 조동사라 그랬죠. Would rather. Would rather 조동사니까 조동사는 요 뒤에다가 not을 써야지. 이렇게 would not rather 이런 말 쓰지 않아. Would rather not 해서 we would rather not go hiking tomorrow 이렇게 쓰는 거고. 그녀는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것도 had better 뭐뭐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소리니까 여기 지금 had better 뒤에 not이 빠졌죠. She had better not cheat on a test 이렇게 써야 되겠죠. 뭐뭐 하지 않는 게 낫겠다. 집에 있느니 차라리 아까 전에 would rather A than B 이렇게 써서 뭐 B 하느니 차라리 A 하겠다 이런 소리를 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would better 이런 말, would better 이런 말을 놓고 would rather. I would rather go to the library than stay at home. 그래서 내가 stay at home, 집에 있느니 go to the library, 도서관에 가는 게 낫겠다. 그래서 would rather A than B 이 표현도 잘 나오니까 알고 있어. 아, 난 모른다. 이런 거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다. 그럼 꼭 외우라고. <laughs> 그걸 모른다는 게 자랑이 아니고. 그 다음도 보면은 조심해서 운전하는 게 낫겠다. 조심해서 운전하는 게 낫겠다. Had better 쓰면 되겠죠. You had better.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으로 drive 그대로 써서 you had better drive carefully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 넌 학교에 걸어가느니 차라리 버스를 타고, 그러니까 walk to school, 학교에 걸어가느니 차라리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게 낫겠다 해서 would rather, I would rather 자전거 타고 가는 거 ride my bike than walk to school 해서 would rather A than B 이렇게 해서 B 하느니 차라리 A 하는 게 낫겠다는 소리죠. 그래서 I would rather ride my bike. 여기 one's 이렇게 적혀 있는 말은 이 소유격으로 쓰라는 거예요. 소유격으로. Ones를 또 그대로 적어놓은 애들도 많이 있는데 이 one's 적혀 있는 소유격, 여기 좀 주어가 I니까 거기 맞춰서 my라고 소유격을 쓰면 되는 거야. I would rather ride my bike. Ride인데 왜 이렇게 R을 왜 붙여놓은 것 같지? I would rather ride my bike than walk to school 하는 거야. 너는 네 선생님께 무례하게 굴지 않는 게 좋다. 뭐뭐 하지 않는 게 좋다 해서 이것도 had better 쓰면 되겠죠. 그래서 you had를 줄여서 you'd 이렇게 써줘. You'd better 뒤에 not 써서 you'd better not 뭐 be 조동사니까 had better가 조동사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해야 되니까 비동사 원형 be 와서 you'd better not be rude to your teacher 이렇게 쓰는 거죠. 뭐 학교에서 쌤들한테 무례하게 구는 애들, 뭐 그런 애들은 당연히 부모 욕을 얻어먹이는 거지. 뭐 그렇게 굴면은 사람들이 뭐라겠어. 아, 저 가정교육을 어디서 배웠냐고 부모 욕을 다 얻어먹이는 거지. 그래놓고는 또 지네가 부모 욕을 다 얻어먹이게 하고 댕기면서도 마치 되게 효자인 것처럼 누가 지네 부모의 부자로 비업이라도 꺼내면은 막 발끈하는 그런 애들. 정말 내 새끼였으면 확 죽여버리겠어, 진짜. 밥도 안 먹이지. 그걸 왜 냅두냐고. 자, 우리는 저 슈퍼마켓에 다시는 가지 않는 편이 낫겠다. <clears throat> 뭐뭐 하지 않는 편이 낫겠다. <clears throat> 뭐 would rather 쓰는 게 낫겠다고 하겠죠. 그래서 we <clears throat> would Rather, would rather. 이 would를 저렇게 또 with 이렇게 줄여도 되니까. We would rather 가지 않는 게 좋겠다니까 not go to that supermarket again 이렇게 쓰면 되겠죠. Had better 조동사 뭐뭐 하지 않는, 뭐뭐 하는 게 낫겠다는 소리. Would rather 이렇게 쓰는 거 잘 보시고, 그 다음도 너는 서두르는 게 낫겠다. 뭐뭐 하는 게 낫겠다. Had better에서 you had better hurry up. You had better hurry up. Or 그렇지 않으면 you'll be late for class. 늦을 거라고. 또 이거 뭐 하느니 차라리 뭐 하겠다 해서 have a cool drink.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느니 차라리 샤워를 하는 게 낫겠다. I would를 줄여서 I'd 이렇게 해서 I would rather 차라리 take a shower. Take a shower. 뭐 하느니 than have a cool drink. 그래서 would rather A than B 이렇게 해서 B 하느니 차라리 A 하겠다 해서 시원한 drink를 마시느니 차라리 take a shower, 샤워를 하는 게 낫겠다 해서 would rather A than B 해서 B 하느니 차라리 A 하겠다는 이런 표현들. 진짜 별거 아니니까 이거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뭐 이거 지금 중3 문법이지 않냐고, 중학교 1학년도 아닌데 중3 문법 이 정도 뭐 조동사 힘들다고 할 것 같으면 공부를 왜 하냐고. 자, 한 페이지 더 보죠. 그리고 이 used to 조동사도 아주 아주 잘 나오는 거예요. Used to 뒤에 동사원형에서 뭐뭐 하곤 했다 또는 과거에 뭐뭐였었다라는 과거의 습관이나 상태를 나타내죠. 그게 같이 하는 게 would가 있는데 would도 보면은 뭐뭐 하곤 했다라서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데 would는 좀 조심할 게 과거의 상태를 나타낼 수는 없어. 그러니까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라는 과거의 습관만 쓰지 상태를 안 나타낸다는 것도 잘 보고, 물론 뭐 그 외에 would가 이렇게 좀 더 정중한 표현으로 뭐 will you보다 would you가 좀 더 정중한 표현에다가 아니면 이렇게 권할 때 would you like to 어쩌고 저쩌고 쓰는 표현들은 다 알잖아. 근데 여기서는 지금 중요하게 보는 거는 used to나 would를 둘 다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라는 어떤 과거 습관을 나타낼 때 쓰고, 그렇지만 used to는 그런 뭐뭐 하곤 했다는 과거의 습관 말고라도 뭐뭐였었다라는 과거의 상태를 나타내기도 하죠. 근데 would는 과거의 상태를 나타내지 못해. 그래서 대신에 would나 뭐 used to에 있어서 뭐뭐 하곤 했다거나 이렇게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면 이 말 이 자체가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처럼 I used to play at this playground when I was a boy. 내가 소년이었을 때, 조그만했을 때 이 운동장에서 놀곤 했다라는 말. 지금은 이제 아니지만 옛날에 조그만했을 때는 이 운동장에 놀곤 했다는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때 used to는 Would로 바꿔 쓸 수도 있어. 그래서 I would play at this playground when I was a boy 이렇게 써도 돼요. 대신 그 밑에 보면 my favorite bookstore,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서점이 used to be here, 여기에 있었었다라는 과거의 어떤 상태. 근데 지금은 없는데 옛날에 여기 있었다라는 과거의 상태를 나타내는 이때 used to는 would로 바꿔 쓸 수 없어. 이때 used to는 would로 이렇게 바꿔 쓰면 이게 틀린 거야. 왜? would는 습관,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는 습관을 나타낼 수는 있지만 뭐뭐였었다는 상태를 나타낼 수는 없어. 그런 거 중요하니까 잘 알아둬야 돼. 여기 밑에도 지금 잠깐 나와 있네요. 뭐 used to나 would는 둘 다 과거의 습관, 즉 뭐뭐 했었다는 과거의 습관을 나타낼 수는 있다. 그렇지만 과거의 상태를 나타내는 때는 would는 쓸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도 지금 봐서 예문에 There used to be a drugstore on the corner. 저 모퉁이에 drugstore, 이 약국이 있었었다. 지금은 없지만 옛날에 약국이 있었었다는 그 과거의 상태를 나타낼 때는 used to를 쓸 수는 있지만 would는 쓸 수 없다고 돼 있죠. 이런 거 되게 중요하니까 시험에 잘 나와요. 진짜 would, used to 조동사도 그렇고 would가 저런 식으로 뭐뭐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는 어떤 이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쓰는 것도 잘 나오니까 어렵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잘 기억하라고. 다 틀린 거 어쩌고 고쳐라. 해리는 어렸을 때 when he was little, 조그만했을 때 사랑스러웠었다 어떤 상태를 나타낸 거니까 여기 지금 would가 아니고 used to를 써야 되겠죠. Would가 아니고 used to be 이렇게 써야 되는 거. Harry used to be lovely when he was little. 조그만 했을 때 아주 lovely, 사랑스러웠다는 어떤 과거의 상태를 나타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used to를 써야지 would를 못 쓴다고. 그 다음 내 여동생은 어디든 나를 따라오곤 했다. My younger sister should가 아니고 would follow me everywhere 또는 뭐 used to follow me everywhere. 그래서 used to는 would는 둘 다 다 써도 되죠. 과거의 어떤 뭐 어떤 습관 이런 것들도 쓰는 거니까 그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3번은 그녀는 남자친구가 있었지만 지금은 혼자다. 여기처럼 요 예전에 남자친구가 있었다라는 어떤 일종의 여기 지금 would 이렇게 적어놓은 이 부분을 이게 상태로 나타내서 she used to have a boyfriend, but now she's single. 그래서 과거에 남자친구가 있었다는 그 상태를 나타낼 때, 왜 과거의 상태 나타낼 때는 would 안 쓴다 그랬잖아요. used to는 습관 상태 둘 다 나타낼 수도 있다 그랬으니까 she used to have a boyfriend. 예전에 남친이 있었다. But 그렇지만 she is single. 지금 혼자. 근데 이 부분 안 적어도 she is single 이렇게 now she is single 이렇게 안 적어도 이렇게만 적어놔도 she used to have a boyfriend 이렇게만 적어놔도 그녀가 예전에 남친이 있었었다 하고 지금 현재는 없다는 뜻까지도 포함되어 있어.
그 다음 4번에 우리는 일요일마다 저 교회에 가곤 했다. 이런 거는 그냥 습관을 나타내는 거니까 이런 거는 뭐 used to를 쓰던가 would를 쓰던가 하면 돼. would rather가 아니고 그냥 would만 써서 We would go to that church every Sunday. 그렇게 쓰던가 아니면 would 대신에 We used to go to that church every Sunday. 저 과거에 일요일마다 저기 저 교회에 가곤 했다. 이렇게 적혀있다는 건 지금도 간다는 거야, 안 간다는 거야. 지금은 안 간다는 거야. used to는 would를 써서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는 습관을 나타내는 거는 과거에 그렇게 했다는 거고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뜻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것도 잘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 이렇게 하면 수잔은 머리가 매우 길었을 때, 이건 상태를 나타내는 거니까 뭐 would가 used to만 써야 되겠죠. She used to have very long hair. 이렇게 used to 조동사 써서 뭐뭐였었다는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She used to have a very long hair. 그녀가 아주 긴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었다. 이 말은 지금은 머리가 길지 않다는 거죠. 옛날에 그러니까 머리가 긴 머리하고 다녔었다. 그 밑에는 그는 매일 저녁 강아지와 산책을 하곤 했다. 이것도 과거의 어떤 습관을 나타내는 거니까 would를 써도 되고 used to를 써도 되고, 여기 지금 네 칸밖에 없는 걸 봐서 뭐 would를 쓰는 게 낫겠네요. He would take a walk with his puppy every evening. 이건 이제 예전에 그렇게 매일 저녁 강아지랑 산책을 하곤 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저도 예전에 강아지 기를 때는 매일 저녁에 산책을 하곤 했죠. 근데 지금 우리 강아지 죽은 지가 10년도 넘어서 이제는 산책할 강아지가 없어. <laughs> 자, 이때는 would 대신에 used to를 써도 되겠죠. 칸이 네 칸밖에 없어서 그냥 would를 쓴 거지만. 자, 3번은 언덕 위에 세 그루의 나무가 있었는데 더는 없다. 이거는 옛날에 세 그루의 나무가 있었다는 상태를 나타내는 거니까 would는 못 쓰고 used to를 써야 되겠죠. There used to be three trees on the hill. 이렇게 써서 언덕 위에 이렇게 세 그루의 나무가 있었었다 해서 이렇게 조동사 되니까 동사원형 써서 used to be, be, 비동사원형 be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used to be 이렇게 썼다는 거 예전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 해서 여기 뒤에 but there are not anymore 이 표현을 안 적어도 used to be three trees on the hill 이렇게만 적어놔도 언덕 위에 세 그루의 나무가 있었었다 해서 과거에 있었고 지금은 없다는 뜻까지 포함되어 있어. 4번은 우리 아버지는 한 달에 한 번 낚시를 하러 가시곤 했다. 이것도 일종의 뭐 습관 같은 거죠. 그래서 이걸 뭐 would나 used to 다 써도 돼요. go fishing 이렇게 네 칸 있고 한 거 보니까 이거는 뭐 used to 써도 되겠네요. My father used to go fishing. Go 뒤에 이렇게 ing 동명사 와서 뭐 하곤 하다 해서 어떤 레저나 즐기러 뭐 하러 이렇게 즐기는 거 하러 할 때 go 뒤에 동명사 이렇게 쓰죠. 그래서 used to go fishing 해서 아버지가 once a month, 한 달에 한 번씩 낚시를 하러 가곤 했다는 거. 지금은 그러지 않으신다는 뜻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이 치마 한번 입어보겠냐?
이거 뭐 하겠냐고 좀 정중하게 표현한 거 would 쓰라는 거죠. 그래서 would you like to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뭐 would you like to try on 이렇게 써서 이건 would, 이때 would는 뭐 하곤 했다는 습관이 있는 건 아니고 그런 습관 아니고 그냥 would가 좀 정중한 표현으로 will보다 정중한 표현으로 would you like to try on this skirt? Would you like to 해서 뭐뭐 할래, 뭐뭐 하고 싶냐, 뭐 하실래 이렇게 좀 정중하게 쓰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Would you like to blah blah. 보통 회화할 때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표현으로 쓰잖아요. 6번에 나는 어렸을 때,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손톱을 물어뜯곤 했다. 이건 옛날에 손톱을 물어뜯은 그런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 해서 이거는 뭐 used to나 would 둘 다 써도 되겠죠. bite 있고 뭐 세 칸 있는 거 봐서 used to 쓰면 되겠네요. I used to bite my nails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나는 어렸을 때 손톱을 물어뜯곤 했다 해서 이렇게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라는 어떤 습관 이런 거 나타낼 때 쓰는 조동사가 뭐라고요? used to나 would 두 개를 쓸 수 있어요. used to나 would 둘 다. 대신에 used to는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 말고 과거에 뭐뭐였었다라는 어떤 상태를 나타낼 때도 쓸 수 있다는 거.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는 습관을 나타낼 수는 있지만 상태는 나타낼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이런 used to 같은 조동사도 진짜 많이 많이 써요. 고등학교 올라와도 더 많이 볼 수 있는 거야. 근데 이런 used to나 아까 봤던 앞에서 봤던 뭐 had better나 아니면 would rather A than B 이런 표현들을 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그렇다고 생각하면 지금이라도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 아, 이런 거 귀찮게 어떻게 하냐. 그런 공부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 기본적으로 뭐 지가 할 노력도 안 하면서 뭐라고 어떻고 저떻고 입 툭 튀어나와 있거나 아니면 쌤들이 뭐라면 인상이나 그리고 있는 애들은 공부할 생각하지 말고 뭐 생각하는 거 많잖아. 나중에 뭐 장사하니 집에 돈도 없으면서 장사한다고 뭐 지가 알바해서 돈 모아서 장사한다고 알바해서 죽었다 깨도 장사할 돈 못 모아. 나쁜 짓 해야 되겠지. 근데 나쁜 짓 한다고 어디 다 돈을 벌겠어요? 뭐 TV 뉴스에 나오는 것처럼 무슨 나쁜 짓 해서 떼돈을 벌고 그렇게 살겠어요? 그거는 그냥 어쩌다 그렇게 되는 거고, 또 무슨 영화나 이런 데 막 깡패나 양아치들 돈 많이 벌고 막 이렇게 좋은 차 타고 다니고 그런 거 보면 자기도 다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일은 그게 그냥 영화니까 자기한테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처럼 보통 사람들은 뭐 부지런히 공부해서 머릿속에 많은 걸 집어넣어놔야지 나중에 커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 그러니까 다른 생각하지 말고 부지런히 늦었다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이런 조동사 몰랐던 거 있으면 꼭 알고 넘어가면서 꼭 열공하라고. 그게 여러분들을 위한 길이에요. 오케이?